반갑습니다. 오늘 하이 내장 탑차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스티커가 아직 많이 붙어 있어 가지고 요거를 제거하고 요거를 새로 태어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하이 내장 탑차고요. 생수를 배달하던 차량이다 보니까 외부 스티커랑 외부 수리할 부분이 많고요. 실내도 고쳐야 될 부분이 아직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중고차 딜러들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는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청소를 하고 세차만 하면 다시 태어날 것 같아요. 핸들이 좀 문제인데 핸들은 전 차주분이 이렇게 파놨어요. 예쁘게. 그래서 요거는 통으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어요. 이제부터 외관 스티커를 제거할 건데요. 한번 보시죠. 스티커가 잘 안 떨어져서 이 열풍기를 이용해서 스티커를 제거할 겁니다. 거의 4분의 1은 뜯었습니다. 왼쪽 면을 다 뜯는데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기 반대편도 계속 해볼게요. 반대편 이제 시작해볼게요. 또.
형님 뭐예요?
놀래라 씨. 아, 놀래라 씨. 너무 뻔했네.
아, 이거 왜 형님 뛰고 있어 이거?
아, 유튜브 찍고 있지. 아, 놀래라 씨. 한 2시간 걸려가지고 다 뜯었습니다. 엄청 힘드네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필름이 너무 질겨. 제가 할 수 있는 작업은 마무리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공업사에서 판금 도색을 할 거고, 부족한 부분은 용품점에 또 맡겨가지고 또 수리를 할 겁니다. 그것도 한번 남겨드릴게요.